안녕하세요, 감놀자입니다. 오늘은 뜬금없는 제습기, 제습기 한번 유선 제품인데 무선 제품을 한번 교체 DIY 하는 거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지금 영상을 촬영합니다. 이 제품은 이엔케이 미니 제습기인데 금액이 한 십만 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이 제품을 선택한 이유가 제습기 중에 다른 게 아니고 이 제품이 아답터 사용해 가지고 십이 볼트로 구동이 되는 제품이래 가지고, 다른 제품 같은 경우는 이백이십오 구동하고 안에 내부에서 십이 볼트 바뀌는 게 있기 때문에 약간 좀 복잡하, 복잡한데, 이 제품은 안에 배터리 내장해 가지고 바로 십이 볼트 무선으로 개조가 가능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이 제품 한번 선택을 해봤습니다. 이번 영상 목적은 우리가 십이 볼트 가정에서 유선 제품인데 아답터 사용하는 제품들 무선으로 개조하는 방법 다 비슷비슷하거든요. 아답터 사용하는 거, 그 부분을 좀, 좀 자세하게 설명드리려고 이 영상을 촬영하는 겁니다. 일단 제품을 먼저 한번 내부를 보여드리면 이렇게 설명서 있고 인식으로 아답터가 있어요. 그리고 미니 제습기 해가지고 옷, 옷장 안 그러면 그런데 이제 사용할 수가 있는데 구조는 되게 간단해요. 요 뒤에 스위치, 제가 스위치 올리면 이제 전원 공급이 되고 뭐 사용할 수 있는데, 이 아답터가 전원 콘센트가 이렇게 아답터가 돼 있어요. 이런 제품이 사용 가능하고, 여기에 보면 아답터가 십이 볼트 오 암페어짜리, 전원은 이런 식으로 보면 아웃풋에 십이 볼트 오 암페어 아워, 아, 오 암페어죠. 오 암페어짜리 돼 있기 때문에 디씨 제품은 아웃풋 전압을 보시면 되거든요. 이 아답터 이게 십이 볼트 오 암페어짜리예요. 이 제품은 이 부분을 이렇게 이제 전기 연결해 가지고 실제 소비 전력이 얼마 정도 먹는지 한번 테스트 해 볼게요. 가동을 했습니다. 이쪽에 보면 육십칠 암페어, 육십육 암페어 정도 전기가 소모합니다. 뭐 우리 형광등 하나 정도 전-, 소비 전력이 나오죠. 그러면 이 제품이 시간당 한 오 암페어 정도, 음, 오 암페어에서 한 육 암페어 정도 먹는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러면 이 제품이 이제 한 시간을 구동할 거다, 두 시간이 구동할 거라는 거는 답이 나오죠. 그리고 요게, 요게 아답터 출력 부분에 여기 플러스 마이너스가 찍혀 있거든요. 찍어보면 테스트기 가지고 전기가 십이 점 이구 볼트가 나오는 거 확인됐습니다. 그러면 이 제품은 인산철로도 가능하지만 리튬이온 삼 에스로도 구동이 가능할 거라고요. 이 제품은 이제 리튬이온 삼 에스로 이제 무선으로 개조할 건데, 내부 분해하는 방법이 이거 제품도 안 뜯었어요.
요 뒤에 보면 이 물 이제 제습이 되면서 여기로 물이 쌓이죠. 우리 물 먹는 하마처럼 요로 이제 물이 잠기고 물 다 되면 이거 버릴 수 있는 요거 이 물통을 빼고 나면 요 안쪽에 보면 요게 요 밑에 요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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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위쪽에 있긴 이 부분을 제끼주면 돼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전면판이 분리가 되면서 요쪽에 이 부분인데 내부 구조가 되게 간단합니다. 요쪽에 팬 있고 방열팬 있고 뒤에 이제 반도체 소자가 하나가 들어가 있고요. 기판이 되게 간단하게 되어 있어요. 공간이 요쪽 부분, 요쪽, 요쪽 부분밖에 없어요. 제가 배치를 일팔육오공 삼천사백짜리 가지고 삼에서 삼 피로 한번 배치를 해볼 거예요. 지금부터. 자, 배터리를 저는 여기 고정을 시키고 양면 테이프 가지고 양면 테이프가 고정을 시켜 가지고 붙이고 그 위에다 캐톤 테이프 부-, 아, 조그만 가지고 먼저 고정하기 위해서 잡아주고 전체적으로 몸통 병렬 연결하는데 캐톤 테이프 발라주고 위에는 플러스 있는데 절연 링을 해가지고 다 넣어줬어요. 왜냐면 이런 식으로 어, 직렬 연결할 때 이 피복재가 벗겨지면 요쪽 피복재하고 벗겨지면 이런 식으로 돼 있을 때 쇼트 나면 위험하거든요. 이런 식으로 병렬로 있을 때는 상관없습니다. 그렇지만 이런 식으로 직렬로 연결할 거면 요 중간에 절연링이나 안전하게 캐톤 테이프 같은 거 한 번 더 해주면 상당히 안전하겠죠. 요쪽 안에 피복재가 벗겨지더라도 캐톤 테이프가 한 번 더 잡아주고 반대쪽도 잡아주니까 이렇게 설리더라도 까, 그러니까 피복재가 벗겨지더라도 쇼트가 안 나거든요. 그래서 저는 병렬 묶은 병렬 작업한 이후에 항상 캐톤 테이프나 절연지를 이용해 가지고 이 면적 안 부딪히도, 아, 부딪히더라도 피복재 안 벗겨질 수 있도록 안전하게 작업합니다. 자, 이렇게 병렬 삼 피로 해가지고 총 세 덩어리를 준비를 했습니다. 근데 여기에 들어갈 공간이 생각보다 공간이 많지가 않아요. 여기가 이런 식으로도 안 되고 이런 식으로 해도 공간이 약간 부족해요. 이런 식으로 놔두더라도 공간이 좀 애매해 가지고 상당히 고민을 많이 했어요. 어떻게 만들 건지 고민한 결과 요쪽에 올리고 여기 삼 피 붙이고 요 옆쪽으로 이런 식으로 이게 팬이 있는데 약간 띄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붙여가지고 이 배터리 팩을 만들 생각입니다.
부착은 이 부분 인식으로 두 개 연결하고 직렬로 이 부분은 인식으로 이제 해가지고 안쪽에 부착할 예정입니다. 이렇게 팩을 이런 식으로 칠 거예요. 팩 치는 기 팩을 이런 식으로 연결할 예정입니다. 이제 스폿 용접할 예정이기 때문에 화면을 좀 돌릴게요. 제가 스폿 치는 모습을 잘 안 보여드립니다. 안전을 위해서. 보면 여기 이제 플러스 일자 세 개만 스폿을 쳤잖아요. 여기 플러스고요. 여기 반대쪽으로 돌아가면 여기 마이너스하고 플러스 연결해 놓은 게 여기가 이제 직렬 연결, 그리고 이쪽에서 보면 이게서 여기 플러스 연결한 게 직렬 연결, 그리고 여기가 이제 마이너스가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작업을 했고요. 스폿은 피씨엠 배터리 보호회로 사십 암페어짜리 여기다가 설치할 예정입니다. 이런 식으로 여기다 서멀 테이프 붙여가지고 이렇게가 절연도 할 겸 열 전도도 할 겸 이렇게 해가지고 붙여가지고 배선을 다 연결할 예정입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기판에 다 있는데 이제 설명할 때 좀 잘 안 보였겠지만 어, 십이 점 육하고 출력 플러스선은 좀 허용 전류의 한 두 배 정도 되는 굵기로 쓰고요. 마이너스 마이너스도 그렇고요. 그리고 사 점 이하고 팔 점 사는 단순하게 신호 이제 가 충전 가 방전 하는 것만 체크만 하기 때문에 굵은 전선 쓸 필요 없습니다. 이제 요 배터리에다가 이제 이 비엠에스 연결할 건데 다 했잖아요. 그 다음 이제 저는 요 뒤에 서멀 양면 테이프 이 부분은 여기다가 부착해 줄 거예요. 이런 식으로 비엠에스 이제 부착했어요. 그러면 이 배선이 있던 거 순서대로 아까 여기 플러스 여기가 요 밑에는 직렬 직렬 밑에 마이너스였잖아요. 그러면 기판에 적혀 있는 거 마이너스는 마이너스도 연결해 주면 돼요. 한번 해볼게요. 선을 잘라 가지고 길이에 맞게 마이너스 연결해 줬고요. 그 다음 반대쪽, 반대쪽이 마이너스 반대쪽이겠죠. 직렬, 그러니까 직렬로 연결된 부분 사 점 이 볼트, 사 점 이라고 적혀 있는 거 연결해 주면 돼요. 사 점 이 마이너스 해주고 난 다음에 비엠에스마다 약간씩 틀리지만 그 다음 직렬 연결돼 있는 부분에 사 점 이를 연결해 주면 돼요. 리튬이온은 위치는 아무 때나 해도 상관없습니다. 직렬 연결된 구간만 해주면 됩니다. 그 다음 팔 점 사 볼트 반대쪽에 넘어가 가지고 직렬 연결했던 구간 여기 아무 때나 해주면 됩니다.
그 다음 마지막 플러스, 여기 플러스였죠. 인식으로 다 하고 나면 선이 두 개가 남아요. 연결하고 나면. 그럼 여기 이제 비엠에스가 똑바로 연결됐나 체크를 해야 돼요. 전압해가지고 마이너스 기준으로 사 점 이를 찍어봐요. 그러면 공칭전압 삼 점 얼마 나오면 맞거든요. 상관없거든요. 그 다음 옆에 영 볼트 해가지고 사 점 이, 삼 점 얼마, 그 다음 팔 점 사, 그럼 칠 점 얼마가 나오고 공칭전압이니까 십이 볼트 정상적으로 전압 놓으면 상관없고, 요 모스핀이 그렇게 뜨겁지가 않을 거예요. 열이 안 나거든요. 요쪽하고 요쪽에. 그러면 똑바로 배선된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절연 작업을 해야죠. 이제 여기 하면 배터리와 일반 전선 들어오는 거 분리시켜야 되거든요. 여기에 보면 십이 볼트 전원 공급선이 있어요. 십이 볼트 공급선. 여기서 이 전선하고 연결시키면서 이 옆에 배터리 충전할 수 있는 단자하고 스위치 같이 만들 거예요. 이쪽에다가. 그래서 그 작업을 좀 해볼게요. 아까 여기 해가지고 이게 스위치하고요, 충전 단자 작업을 해놨어요. 배터리하고 분리돼야 되니까. 어, 일반적으로 하면 유선으로도 사용할 수 있고, 요 스위치 켜면 무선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이 충전 단자하고 배터리 여기 스위치하고 전환 스위치 장착해 줬습니다. 이제 여기 스위치하고 이게 메인선인데, 메인에서 이제 이백이십 도는 플러스 마이너스 선이 있어요. 배터리에서 나오는 마이너스 선 여기하고 여기 충전하고 연결할 거고, 충전 단자. 그리고 여기에서 메인에서 오는 거는 요 단자에다 연결할 거예요. 빨간 거는 요쪽 가지고 충전 단자하고 바로 빨간 이 단자하고 바로 연결해주면 무선이 완성되고, 이제 배터리를 고정만 시켜주면 됩니다. 이제 그 작업을 할 겁니다. 일단 디아이와이는 끝났는데 이제 고정만 시켜야 되는, 되는데 그 전에 작동 유무 한번 확인해 봐야죠.
팬이 작동 잘 됩니다. 일단 메인 스위치 켜고 켜고 무선 스위치 켜야지만 작동을 합니다. 작동은 잘 됩니다. 무선으로 작동은 잘 되는 거 확인했습니다. 팬도 잘 돌아가고, 이제 작동은 잘 되는 거 확인했으니까 자리 잡고 마무리 해야죠. 자, 이렇게가 무선이 완성되었습니다. 평소에는 이런 식으로 여기 보면 on 있죠? 불판, 녹색불 들어오죠? 이렇게가 무선으로, 아, 유선으로 사용합니다. 평소에는. 근데 선이 없던가 제습, 그러니까 캠핑장 같은 데 갈 때 필요할 때 요쪽에 요 스위치 on을 눌리고 여기 무선 스위치 on을 딱 눌리면요, 이런 식으로 작동이 됩니다. 무선으로. 되죠? 소리가 잘 안 들리겠지만 이게 파란불 무선으로 작동이 잘 됩니다. 필요 없, 이제 무선을 필요 없으면 유선으로 할 때는 막 이게 무선을 끄면 되니까 유무선이 다 가능하죠. 보이시죠? 불 들어오는 거. 자, 이래 가지고 소형가전, 소형가전이죠. 아답터 사용하는 제품은 내부에 공간만 있으면 금방 제가 했던 것처럼 유선으로, 유선 제품을 무선으로 바꾸기가 되게 간단해요. 음, 말이 간단하다고 이야기하지만 생각보다 시간이 많이 걸리고 안에 내부 확인을 다 해보셔야 됩니다. 어떤 제품이든 본인이 손재주가 있으면 이번 영상 배터리 만드는 거나 그런 거 참고해가지고 선만 정확하게 알고 있으면 다 무선으로 바꿀 수가 있어요. 오늘 제습기, 유선 제, 제습기 무선으로 DIY 끝냈습니다. 긴 시간 시청해 주신다고 감사합니다. 수고하십시오.